성도의 삶에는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살고 있는 이곳이 우리가 천국에 살고 있는 것이 아니고 이 죄악된 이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우리가 완전히 거룩하게 변화된 그러한 몸을 갖고 있는 것이 아니고 얼마든지 죄를 범할 수 있는 그런 이 죄의 몸, 연약한 몸을 우리가 갖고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제 기도를 가르쳐 주실 때, 아, 이, 그 기도가 계속 이 땅에 살아가는 가운데 계속 기도하기를 원하신 건데, 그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우리로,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라고 이제 가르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주기도문을 잘 외우는데요. 근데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이 험하고 또 우리가 약하고, 우리는 시험에 들 수 있는 연약한 자들이고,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험에 들지 않는 것, 오히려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는 것, 그것이 우리 주님이 성도들인 우리들에게 또 기대하시고 보고 싶어 하시는 그런 모습이다 하는 것, 여러분 그것을 우리가 알고 있습니까? 오늘 이 부분을 우리가 잠깐 이제 살펴보려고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 십이 절에 시험을 참는 자가 복이 있다, 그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아, 여러분, 이 시험을 당하는 것, 시험을 당하는 것 그 자체는 아, 복이 아닙니다. 그렇죠? 좋은 경험이 아닙니다. 시험 자체가 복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지 않습니다. 내 삶에, 우리 가정에, 또는 뭐 우리 삶에 이런 시련이 찾아오기를 바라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 시험이 찾아올 때, 음, 그것을 잘 참고 인내하면 결국 복이 된다, 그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이 시련이 찾아올 때 그것을 잘 견디고 또 잘 인내하면 복된 결과가 있게 된다. 생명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이다. 아, 그것이 유익이 있다. 복된 결과가 있다. 그렇게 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험을 참는 자에게 어떤 복이 있습니까? 여기 십이 절의 이 말씀은 그 앞에 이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그 말씀의 어떤 작은 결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절에 내 형제들아 너희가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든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시험을 당하는데 그것을 이제 기쁘게 여기라. 그 자체가 기쁜 건 아닌데, 그러니까 기쁘게 여기라 이제 이렇게 말씀을 한 거죠. 왜 시험을 당할 때 그것을 기쁘게 여겨야 하는가?
예. 여기 이제 한 세 가지 보면요. 첫 번째 이유는 이제 삼 절 사 절입니다. 삼 절 사 절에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 인내를 만들고 인내를 온전히 이루게 되면 아, 너희가 유익을 얻는데 어떤 유익이냐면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되는 그러한 유익을 아, 이 인내하는 가운데 얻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첫 번째 그 이유는, 우리가 시험을 기쁘게 여기는 첫 번째 이유는 이 성숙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 시험이 성도를 성숙으로 이끌기 때문에 아, 그렇습니다. 시험을 당할 때 그것을 잘 인내하면 믿음의 성숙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험은 우리의 이 믿음을 더욱 성숙하게 하는 그러한 이 성숙의 자리로 나아가게 하는 그러한 하나님의 또 은혜가 됩니다. 그래서 성도들은 이 시험을 당할 때 그 자체가 기쁘진 않지만, 그러나 그 시험으로 인해서 우리가 어, 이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성숙에 이르게 될 것, 이 시험을 통해서 얻게 될 그 성, 성숙을 기대하면서 그것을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두 번째 이유는, 이 시험을 당할 때 우리가 기쁘게 여겨야 할 두 번째 이유는 오 절인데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리라. 그러니까 이 시험이, 시험 자체가 우리에게 아, 기쁘진 않지만 이 시험을 통해서 어떤 유익이 있습니까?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게 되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되는, 하나님을 더 의존하게 되는 아, 그러한 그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가 시험을 차, 시험이 찾아올 때, 갑작스럽게 시험이 찾아올 때 우리들은 이제 대체로 당황하기도 하고 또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지혜가 부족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도 하고 또 뭐 습관적으로 형식적으로 기도하던 사람들도 시험이 찾아올 때 어떻게 됩니까? 간절하게 이제 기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엎드려서 기도하게 됩니다. 천부여 의지 없어서 손 들고 옵니다. 이렇게 간절하게. 여러분, 이게 이제 은혜죠. 그러니까 시험을 당할 때 기쁘게 여겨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되고, 나에게는 아무 지혜가 없고 또 능력이 없고 도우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다 하는 하나님을 간절하게 의지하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게 만들기 때문에 이 시험이 주는 그러한 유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험을 당할 때 기쁘게 여겨야 할 이유는 그 시험이 영원하지 않고 또 지나갈 것이기 때문입니다. 구 절 십 절에 보면 낮은 형제는 자기의 높음을 자랑하고 부한 자는 자기의 낮아짐을 자랑할지 이는 그가 풀의 꽃과 같이 지나갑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든 인생은 사실 이렇게 지나가는 인생입니다. 우리의 이 인생에 에, 지나가는 인생 중에 당하는 여러 시험도 결국에는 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시험은 없습니다. 하나님은 영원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고요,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합니다. 하지만 성도들이 당하는 이 시험과 시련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결국 끝이 있고 지나갑니다. 그리고 이 시험이 다 지나간 후에, 후에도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있고 또 하나님의 사랑은 영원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것을 기억한다면, 이 시험이 지나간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이 시험을 당할 때 그래도 기쁘게 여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내할 힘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첫 번째 주시는 그 교훈은 무엇인가 하면 이 시험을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 시험을 참는 자에게 복이 있다. 어떤 복이 있습니까? 신앙 성숙의 복이 있고, 신앙이 성장하고 성숙하는 복이 있고요. 하나님을 참으로 의지하게 되고, 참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게 되고, 그전에도 기도했지만 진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아, 기도하게 되고, 간절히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복이 있고, 또 이 시험이 다 지나간 후에도 영원한 그 복이 있게 되는, 이 시험을 참는 자에게 이러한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혹 우리들 가운데 여러 가지 시험을 당하고 계십니까? 그 가운데에서 온전히 기쁘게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그 자체가 기쁘진 않지만, 그러나 이 시험을 잘 참고 또 이 시련을 잘 견디어 낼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그러한 이 복이 있고, 또 하나님께서 결국 이것을 이제 허락하신 그 하나님의 그 선하신 뜻, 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러한 유익을 얻게 된다 하는 이것을 기억하고 온전히 기쁘게 여기면서 잘 인내를 이루게 되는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요, 우리가 시험을 당할 때, 시험을 당할 때 결코 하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험을 당할 때 온전히 기쁘게 여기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그리고 잘 참고 견뎌야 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러나 이제 결코 하지 말아야 하는 것, 결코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십삼 절에 사람이 시험을 당할 때, 시험을 받을 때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을 받지도 아니하시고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어떤 주석에 보니까요, 이 우리 인간은 이 회피 전문가라고 합니다. 책임 회피의 전문가다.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이 나의 책임을 회피하는 것이죠. 내가 아닌 외부로. 어, 이 나의 죄의 책임을 내가 아닌 외부에서 찾는 것입니다. 아담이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아담의 죄를 책망하셨을 때 하와 때문에, 아담은 아내 하와 때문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또 하나님이 하와에게 네가 어찌하여 이렇게 하였느냐 그렇게 책망하셨을 때 하와는 뱀 때문입니다. 뱀이 나를 꾀물어 내가 먹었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그러니까 둘 다 책임을 회피합니다. 회피 전문가죠. 책임 회피의 전문가입니다. 하나님이 그 다음에 이제 뱀에게는 너가 어찌 이렇게 했냐 이렇게 묻지 않으십니다. 사실은 이제 뱀이 아니고 그를 이렇게 사용한 사단인데요. 묻지 않으세요. 묻지 않으시고 바로 저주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뱀에게 이렇게 묻지 않으신 것은 이 뱀이, 이 사단이 모든 일에 원흉이 되고 또 원인이 되기 때문만이 아니고, 이, 그러니까 뱀에게 일차적인 책임이 있기 때문에 묻지 않으신 것도 있지만 더 큰 이유는 그걸 기대하지 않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뱀에게는, 이 사단에게는 책임지는 자세를 기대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아담과 하와에게는 이제 기대하셨다는 것입니다. 책임지는 자세를 기대하셨다는 말이 됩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에게는 일차적으로는 순종하는 것을 기대하셨겠죠. 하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하는 자세를 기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비록 불순종하였더라도 그 다음은 자신의 불순종에 대해서 책임지는 자세를 기대하신 것입니다. 책임지는 자세. 예. 내가 그것을 이제 범했습니다. 이렇게 책임지는 자세를 기대하신 것입니다. 근데 결과가 어떻습니까? 책임을 이렇게 회피하는 것이죠. 뱀이 나를 꾀어서, 아내 하와가 나에게 주었어. 결국 그 모든 죄의 책임을 외부로 회피하고, 특히 그 아담의 이 대답 속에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 여자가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이 아담의 대답 속에는 그냥 아내에게만 책임을 회피하는 게 아니고 더 근본적으로는 하나님께 책임을 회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그 모든 죄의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서 이 아담으로부터 지금까지 계속해서 내려오는 이것이 바로 이 모든 책임을 외부로 또 하나님께로 그 책임을 돌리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성경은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사람이 시험을 받을 때에 내가 하나님께 시험을 받는다 하지 말라. 왜요? 하나님은 악에게 시험 받지 않으시고 또 친히 아무도 시험하지 아니하시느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이 시험은 유혹입니다. 유혹. 그러니까 죄의 유혹. 죄를 짓도록 이렇게 유혹하는 것. 하나님은 이 성도들의 신앙의 유익을 위해서 또 이 시험을 잘 견디고 참는 자들에게 마침내 복을 주시기 위해서 시험을 주시기도 하고 또 시련을 주시기도 합니다. 그 믿음의 시련을 허락하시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죄를 짓도록, 불순종하도록 유혹하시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죄를 짓도록 우리 앞에 덫을 놓고 그렇게 유혹하시지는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면에서 시험하시지 않습니다. 유혹하시지 않습니다. 그러면 무엇입니까? 왜 죄를 범하게 됩니까? 십사 절에 오직 각 사람이 시험을 받는 것은 자기 욕심에 끌려 미혹됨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죄를 짓도록 하신 것이 아니고 우리가 이게 시험을 받고 유혹을 받는 것, 자기 욕심에 끌려서 미혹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죄를 범하게 되는 것은 외부에 그 원인이 있는 게 아니고 결국 내 자신 안에 있는 이 악한 욕망 때문이다. 그렇게 이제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악한 욕망, 악한 본성으로 인해서 죄의 유혹을 받고 또 시험을 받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옆에 있는 뭐 다른 누구, 뭐 아내, 남편, 누구, 또 다른 사람, 어떤 상황 또는 사단 마귀에게 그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 심지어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게 아니고 바로 자기 자신에게 이 모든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어떤 구체적인 죄를 범하게 될 때에 나에게 무슨 책임이 있습니까? 십오 절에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느니라. 아, 그러니까 그 유혹 앞에서 이 욕심을 내려놓고 반응하지 않아야 되는데 그것에 반응한 책임이 있습니다. 유혹이 올 때, 유혹이 올 때 내 안에 그러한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고 그 욕심을 절제하고 욕심을 제어하고 내려놓아야 되는데 오히려 그 유혹 앞에 맞장구치고 반응한 그 결과 구체적인 죄가 이렇게 낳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과 행동으로 옮겨진 그 죄는 그냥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그냥 가만히 두면 그대로 멈춰 있는 게 아니고 계속 자라고 이제 성장하는 것이죠. 우리의 악한 본성과 여-, 본성의 영향을 받아서 계속 자라고 성장하고 성장해 나가서 결국 사망을 낳게 된다. 욕심이 잉태한 즉 죄를 낳고 또 죄가 장성한 즉 사망을 낳게 되는. 내가 맞장구 치면 안 되는데, 그 죄의 유혹 앞에 내가 반응하면 안 되는데 내가 반응하고, 그래서 그것이 죄로 구체적인 어떤 죄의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 죄의 행동이 그냥 그대로 멈춰 있지 아니하고 결국은 어떤 결과를 낳게 됩니까? 사망에 이르게 되는. 여러분, 여기에서 이 사망은 단지 어떤 우리 육신의 죽음, 또 우리가 영원히 지옥에 가는 영원한 죽음이라기보다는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영적인 죽음, 하나님과의 단절, 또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이 단절, 단절을 초래합니다. 즉 내가 범한 그 죄로 인해서 내가 정말 이 죽음의 고통을 겪는 것이죠. 하나님과 단절돼서 죽음의 고통을 겪고, 사람들과의 단절돼서 죽음의 고통을 겪고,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사망을 낳게 되는 어떤 죽음의 고통을 겪게 하는 아, 이러한 일들이 결국 그 욕심에 반응해서, 나의 욕심이 이 죄의 유혹에 반응해서, 나의 욕심을 다스리지 않고 어, 이 죄의 유혹에 반응해서 구체적인 죄를 낳고 또 그 죄가 자라게 될 때 이러한 결과를 가져온다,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성경은 이 우리의 죄에 대해서 나에게 책임이 있다, 그렇게 설명을 합니다. 여러분, 왜 이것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까? 왜 이렇게 그것을 설명을 합니까? 그 원인을 정확하게 알아야 해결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시험에 들게 된 것, 그게 다른 사람을 탓하고 또 심지어 하나님을 탓해서는 이게 해결이 되지가 않습니다. 그 죽음의 고통에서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 십육 절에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속지 말라, 이렇게 이제 말을 하는 것이죠. 속지 마라, 속지 않아야 되겠습니다. 이게 뭐 다른 데 책임이 있는 게 아니다. 하나님께 책임이 있는 게 아니다. 속지 말라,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하나님은 오히려 십칠 절에 온갖 좋은 은사 또 좋은 선물을 내려주시는 빛들의 아버지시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에게 시험에 들게 또 죄를 범하도록 그 덫을 놓으시는 분이 아니고 오히려 온갖 좋은 선물을 내어주시는 그러한 아버지시다. 그러니까 내가 이 하나님께서 나로 하여금 시험을 들게 하셨다. 이렇게 또 하나님이나 또 외부에 그렇게 탓을 하지 말고 속지 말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속지 말고 오히려 내 속에 있는 내 속에 있는 이 본성의 악함을 보고요, 그리고 겸손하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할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내 속에 있는 이 악함을 봐야 됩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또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안에 이 육체의 욕심이 있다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 안에 이 육체의 욕심이 있는데 아, 그것을 따라 행하지 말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오히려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욕심에 끌려서 미혹을 받고 또 시험에 들게 되는, 그러니까 가만히 있으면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체의 욕심을 그대로 그냥 내버려 두고 가만히 있으면 오히려 우리 안에 있는 이 욕심이 마귀의 유혹의 시험에 반응하게 되고 그 죄를 낳고 또 사망에 이르게 되는, 근데 그렇게 되지 않도록, 그렇게 되지 않도록 오히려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고 또 성령을 따라 행하는 자가 되라 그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있는 이 욕심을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우리 안에 있는 이 육체의 욕심, 이것이 우리 안에 있다 하는 것을, 그리고 이것이 언제든지 이 마귀의 시험에 끌려갈 수 있는 그러한 연약한 이 육체의 욕심이 우리에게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도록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따라서 우리가 행하는 그런 가운데 이 죄를 이기고 또 승리하는 그러한 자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도록 날마다 우리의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주기도문에서 기도하라고 하신 이것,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날마다 이것을 우리가 왜 기도해야 되겠습니까? 아마 이 천국에 가서는 이런 기도를 하지 않겠죠. 우리가 이 땅에 있기 때문입니다.
연약한 육신을 가지고 있고요. 육체의 욕심을 가지고 있고, 연약한 본성을 가지고, 죄의 본성을 가지고 있고, 또 이 세상 가운데 마귀의 시험 유혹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우리가 반응하지 않도록, 반응하지 않도록 우리가 이 기도를 계속 해야 되겠습니다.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이 육체의 욕심을 따라 행하지 않고 이것을 이기는 자로 우리가 날마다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날마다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